아, 어, 도전과제 달성 드 루네 유산 챕터 이 이방인 흠. 강을 따라 가라 그랬는데 그냥 강으로 점프해 버렸죠. The village must be further on. Someone there should be able to help us find the r e n t i u s 고. 휴고? 휴고. 아이고. 야, 우리 동생. 우래 우래 보인다. Mommy won't be happy. When you find out I've b e in the water. 지금 그런 걸 걱정할 때가 아니야, 동생아. 엄마 갔어. Well. Let's not mention it when we see her, a l right? Come on. f i r s t We have to get dry. 누나가 진짜 잘 컸네. 성장 성장 잘했어. 음. 여기는 어디야? 설마 도착한 거야? 도착했나 보네, 그냥. 어, 아빠는. Don't touch them. They're all rotten. But I'm hungry. How can you think of food right now? 야다 썩었다. 야이너야 이... 치... 치킨 물래. 닭 잡아서 치킨 물까. Smoke. There must be a lot of people. 어 사람들이 있긴 있나 보네. 다 죽은 게 아닌가 봐요. 야, 일단 한번 가봅시다. Please wait, madam. 어 뭐야? What's the matter with them? They're running a a y 다 도망갔어. Scared. 야 나봐. 야, 아, 잠깐만. 얘기 좀 하자. 아, 동생 귀여워. <laughs> 어느랑 말투 약간 되게 애애긴 애구나. 도와주세요. 야, 야, 동생 어디 가? 야. 야, 누나 따라서 동생도 똑같이 한다. 무슨 대체 무슨 일이야? 동생일로와 봐. 일단 연기 나는 곳으로 가봐야겠죠. 어디 있지? 야, 여기슨 연기 연기가 안 보인다. 야, 씨죽돌돌돌 주... 어? 돌. 돌, 돌, 돌. 어? 이 새끼들이 야. 내가 니네 어, 땅이 땅에서 살게 해 주고 보호해 주고 했는데 한순간에 그냥 등을 돌려 버리네. j 대체 대체. l a y s o m e t h i n g o t h e d o o 주 r 요 대체 h e e x i 이 s c o m e back here 이거 이 거는 여기에 더 g i 던뜻이이 t 오 i 이 g s b 이 t s o 이 e t h 이도 g w 이 l l t h 이� h y 음, of it? 에이, 철원도 동생에게 잔치 같니? 오, 마이갓, oh 뭐야? 이게 야, 화영 시켜버렸다. 사람을 누군진 모르겠지만, 어, 그 다음 주자. You, I'm you. Go get 왜 그래? 도대체? Wait, we're just looking for someone. And you found him. It's your damn music that brought them out, huh? Those dirty vermin that invaded our church. That filth w o attack our children in their beds and gave them the black thing. But you found Conrad m a l f o r I'm telling you. This is the last village you'll infect. Don't you know? You go. They 뭐야 또 도망가야 돼? 왜 아니 대체 왜 그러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적들이 없는 위치로 도망으로 가면 되겠죠, 지금은? 아 얘도 적이네. 야, 여긴가 보다. 숨어, 숨어, 숨어. 일단 숨어. 오. 야, 일단 오게 해, 오게 하고 제가 여기 체크하러 왔을 때 뒤로 돌아가자. 이 문에는 뭔가 장금 장치가 없는데 어떻게? 잠겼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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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동생 아무 말도 라아 쓸데없이 뭔가 말을 하면 우리 들켜. 이렇게 하고 이거를 닫아버리는 거 있지? 문못 닫네. 이런 걸 문을 닫아줘야 뭔가 좀 어이기 또또또 또 도망가야 돼. 도망가. 아이고 여긴가 보다. 자, 넘 넘어가 빨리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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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 바보들 여자랑 꼬마 하나를 못 잡다니 우리 올라올 수 있나? with us. We h a v 야, 여기서 아, 이거 이 건가 보다. 오케이. 자, 밀어 밀어. 꾸진 다시 전방으로. 야, 똑바로 안 미냐? 오케이, 오케이 완벽하다. 좋아. 굿. 라이 м 온투이나 진짜 가도보랑 되게 비슷하다. 단지 이제 차이점은 이제 아무 히, 힘이 없는 주인공들이라는 점. 왠지 이것도 저 위로 올라가야 될것 같은데. 아. 이거 저 But that will make some noise, right? Do you have a better idea? 이거를 끊어 버려야 되는데. <laughs> 와. 명사수여 호커 이구만 그래도 뭔가 누나랑 동생이 같이 뭔가를 해결해 나가는 게 되게 귀엽긴 음. 하다. 이거를 여기서 급 커브를 해서 딱 맞추면 되겠지. 좋아, 완벽하다야. 음. 올라가. 대략적으로는 지금 느낌이 약간 남동생이, 뭔가 we can leave now, r i h a v e now. But you have your sling, you can protect us. It's not that easy, Hugo. Oh. I'm t o going 이 o be able to put your potter in the potter. b e c a u i t g o 제기랄! 나 어떻게 가? 나 나는 나는 나 돌아갈게, 돌아갈게. 어, 그레이셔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디 어디 어디? 어 빨리 빨리. 아저 저거 저거 끼. 저거를 끊어서 웃자라고뭐뭐뭐 뭐, 뭐 하는데? 아야 동생 개쩌네 오케이. 왜, 왜안 올라가? 아, 동생 너무 착해 동생 너무 착해 미안하대 자기가 사다리 부셨다고 아, s my f a u l 어 You were wrong. We can't. Not w i t h o 는거 아닌가? <laughs> 숨어, 숨어, i u s I'm s o r 네 자, 돌아가자. 오, 바로 앞에 있었어. 저거를 때리면 얘네가 저걸 듣고 오겠지? 야, 한 명밖에 안 가는데? 잠깐만, 어떡하지? 쟤, 야, 쟤는 어떻게 해? 아, 이거 참. 어? 오 j 이 s 이 nothing. I t 가면은? 이렇게 가면 What's t h a 이다 들킨 것 같은데? 하지만 풀 속에 숨으면 풀 사이 숨으면 오케이. 야, 들킬 뻔했죠. 자. 요걸로또 한번. 자. 절로 가. Weird. I'll see for 좋아, 훌륭해. 아이 게임이 너무 쉽네. 거의 뭐 스토리만 보는 용도의 게임인데. 오우뭔 소리야? Oh, no, 오, 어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들어가지 마. 어디로 가야 되지? No, no. 나내기가 어떻게 알아? <laughs> 나 무조건 뛰어, 무조건 뛰어. No, no, no. 킹작건. 자 가자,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동생 들어가. 허리야! Quickly, quickly. 나가면 돼, 나가면 돼. No, 망했네? 어디로 가야 되냐? 어. 어, 아, 여기, 여기, 여기. 동생아! 동생아, 동생아 나가서 문 열어줘. 문 열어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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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자로 막아놨다고? 야문 빨리 안 여냐? 제발. 얘 왔어. 어오 오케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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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우린살수 있어 할수할수 할수 있어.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어 나한테 막 말을 해주고 있는데 난 이미 아, 올라와 있어. Are you sure? Thank you. 야, 할머니가 그 사람인가 본데. 오 위에 갈아입을 옷이 있으니까 일단 옷을 갈아입자. 옷을 갈아입고. 어 여기나 네자 옷을 퍼다닥 갈아입나? That's better. 어, 뭐, 약간 모험가 스타일인데 동생 녀석아, 우리 말 들어, 말 들어. 휴고, 아이 참 진짜 진짜 말안 듣는다. 동생, <laughs> 자, 나는 동생이랑 다르니까 여기서 뭐 필요한 게 있으면 좀 챙겨가고, 응, 음, 없어 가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나 본데. They fit you, good. 음. They belonged to my grandchildren. Oh, my, my name is claire. I'm Amicia, and, and this is Hugo. Say thank you, Hugo. Thank you, <laughs> V. What is happening here? The... the plague. So many people are dead, and those still alive <laughs> but where are your parents? at home. they're waiting for us. 아, We're 아들이래, for doctor. The the doctor. The doctor. perhaps. Um, a man did come and help at the hospice early on. the monks might be able to tell you more, but What? they haven't hmm? been seen recently. no one goes near the church anymore. it's all we have. we must go and see. 무기 업그레이드인가? <laughs> 자 무기 업그레이드 하러 가자. 뒤뜰로 가서 어, 이게 가죽인가? 아, 가죽만 있으면 되는구나 자, 뒤뜰에 가죽이 있다고 그랬어요 가죽을 찾아라 여기 있네 좋아 자 자, 무기를 만들어볼까? 세총 수리 길게 눌러라 아, 머리를 맞으면 즉사인데 야, 그 개쎈데? 음... 더... 업그레이드 할 수도 있구나 야, 지금 당장 할 수가 없고 아, 이게 내가 지금 갖고 있는 물품 목록이구나 오케이, 아이템 리스트 끈, 파우치 아미시아가 몸을 드러내 새총을 조준하는 시간이 줄어든다고? 음... 오 최대 정확도까지 도달하는 시간을 줄입니다. 이거 두 개가 약간 시간이랑 관련된 거네. 이거는 장비 주머니 탄약가방 장비 장비의 장비. 어, 달리거나 피할 때 소음을 적게 낸대. 오지는구만. 자, 좋아. 클비 고맙다고 일단 얘기를 하고 아. Ah. So <laughs> it's a lot better. Thank you, clover. thanks f 좋아. 자 무기도 업그레이드했겠다. 어? 언제부다 어떻게 어떻게? 야야야야! Put t h a a r e you stupid or what? I m not stupid. Don't shout, children. 자식들이. I want to see mommy. Shut up. y o u 야, 진짜 철없다 동생! <laughs> 그래, 너도 이제 사실을 받아들이고 철들 때가 됐지. 어허? 정말... 야야야야야야! 아이씨, 난그걸못 가잖아. 아 이거 어떻게 클레비 미안해 미안해요 저 저런 나 동생 제가 혼내줄게요 어디로 간 거야? 일로 갔나 보네? 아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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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동생 진짜 아안 걸리네 야너 때문에 우리 둘다 죽어 지늦즈 <laughs> 사과. 야 어디 갔어? 미안하다고. 어안 돼. 새끼야! 어, 첫 살인이야? 어, 미안해. 잠깐. 뭐 챙겨갈 거 없나? 아 여기 돌돌 돌. 에징의 돌, 돌. 돌. 아이 동생 진짜야. 내가 살려주는 살려줬는데도 이렇게 <목소리> 버리고 도망가버리네. <목소리> 휴고 어디갔어? 어디 간 거야? 아또또 또, 또? 야 설마 얘랑 싸워야냐? <목소리> 이 새끼가야. <목소리> 어어. <목소리> 야 야야 얘잠저 얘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뭔가 있나? 피하기 피하기 아아아 아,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아이씨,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뒤로 돌아야 돼. 오, 덤벼 들어와 피하고, 여기서 자, 자얘 가보서 하나씩, 하나씩 벗기는 거지. 오! 자, 덤벼. 너 이제 곧 끝난다. 한번 남았어. 어? 잠깐만. 야, 나는 한대 맞으니까 죽는데? <laughs> 진짜 를게 아, 거리 계산 잘못했어요. 자, 다시 다시 다시. 일단 돌이 얼마나 있지? 피하고 돌려서 때려. 아, 저 하얀 걸 때려야 되는구나. 오케이. 네개 있네. 네 발? 자. 이렇게 쉬운 보스도나요 시원한 모습을 보여주세요. 시 뛰어 어어어 뛰어 서세서시원이모습이보 가슴 파괴 시원한 모습을 보여주세요. 시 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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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t w h a 잠깐, h a t w 잠깐, t w h a 잠깐, h a t w 잠깐, t w h a 잠깐, h a t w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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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잠깐 잠깐, t w h a 잠깐, h a t w 잠깐, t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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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칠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 Let's 오케이, 주어라. 새끼야. 이것이 바로 근딜러의 원딜러의 차이지. 카이팅 오졌죠 <laughs> 카이팅 오진다. 진짜 이게 골리앗인가? 자네 이름이 골리앗인가요? 음, 야, 죽여 죽이니까 동생이 약간 달라본다. 어 지금 누구야? 약간 뭔가 크게 마음을 먹은 것 같은데 누나가.